조건 P, x는 4의 배수이다. 조건 Q, x는 2의 배수이다. 이 두 조건을 다음과 같은 문장 구조로 x를 4의 배수라고 한다면 x는 2의 배수가 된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옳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참인 명제가 되죠. 좀 더 풀어서 자세하게 말한다면 x를 4의 배수라고 가정한다면 결국 x는 2의 배수가 된다가 되는데요. 이 문장 구조는 가정이면 결론이다. 두 개의 조건을 가정과 결론으로 묶어서 하나의 문장 안에 표현되면 이제부터는 참과 거짓이 분명한 명제가 만들어집니다. 그렇다면 참과 거짓을 결정하는 객관적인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가정이 참이 되는 대상과 결론이 참이 되는 대상, 즉 가정의 진리집합에 있는 4의 배수가 결론의 진리집합 안에 있는 2의 배수 안에 모두 들어간다면, 즉 P가 Q의 부분집합이 된다면, 가정이 결론에 포함이 된다면 이때부터는 참인 명제가 되고요. 그렇지 않다면 거짓 명제가 됩니다. X가 4의 배수이면 X는 2의 배수이다. 좀 더 간결한 문장으로 나타내면 4의 배수는 2의 배수이다가 됩니다. 이를 간단한 기호로 나타내기 위해서 가정 P와 결론 Q를 화살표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P이면 Q이다로 읽게 됩니다. 이와 같이 조건을 이용해서 명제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를 조건문 또는 조건명제라 하고요. 가정의 진리집합이 결론의 진리집합에 다음과 같이 포함이 된다면 참인 명제가 됩니다. 여기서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바꾸어서 조건문으로 나타내면 Q이면 P이다가 되고 2의 배수는 4의 배수이다가 되죠. 이때 가정의 진리집합이 결론의 진리집합에 포함이 되지 않거나 그 반대이면 거짓 명제가 됩니다. 다음 두 조건 PQ에 대하여 조건문 P이면 Q이다의 참과 거짓을 판별하면 1번 조건 P는 사각형 ABCD는 정사각형이다. 조건 Q는 사각형 ABCD는 마름모이다. 이를 통해 조건문 P이면 Q이다는 사각형 ABCD가 정사각형이면 사각형 ABCD는 마름모이다가 되죠. 여기서 가정의 진리집합 정사각형이라고 하는 것은 네 변의 길이와 네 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을 말하고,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므로 가정이 결론에 포함되므로 참인 명제가 됩니다.
2번에서 조건 P와 조건 Q를 P이면 Q이다. 그래서 실수 x에 대하여 x가 4가 아니면 x제곱은 16이 아니다가 되겠죠. 이때 가정의 진리집합은 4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고 결론에 대한 진리집합은 플러스 마이너스 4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므로 가정이 결론을 포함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거짓 명제가 되겠죠. 3번에서는 조건 P와 조건 Q를 통해 P이면 Q이다. 이는 실수 x에 대하여 x가 마이너스 2 이하이면 절대값 x는 2보다 크다가 되죠. 여기서 가정의 진리집합은 마이너스 2 이하인 모든 실수가 되고 결론의 진리집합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2보다 큰 모든 실수가 되는데 가정에서는 마이너스 2를 포함하고 있지만 결론에서는 마이너스 2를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가정이 결론을 포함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는 거짓 명제가 됩니다. 4번에서는 P이면 Q이다. 실수 x에 대하여 x가 3이면 x제곱은 9이다. 가정의 진리집합은 3을 원소라는 집합이 되고요. 결론에 대한 진리집합은 마이너스 3과 3을 원소라는 집합이 되니까 가정이 결론에 포함되므로 참인 명제가 됩니다. 5번에서는 P이면 Q이다. X가 정수이면 X는 무리수이다. 그런데 정수와 무리수는 서로소 관계, 즉 가정과 결론의 교집합은 공집합이 되므로 거짓 명제가 됩니다.